청각장애인 입장에선 무슨 일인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. 재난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여서 청각장애인은 무방비일 수밖에 없습니다.
이른 아침 청각장애 환경미화원이 차에 치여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
서울 종로의 숙박업소 철거 공사 도중에 파묻힌 근로자 두 명 가운데 한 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
일상적인 소리를 듣기 위해 많은 비용을 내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
그러면 그 부분을 이제 비교해가지고 크기를 비교하면 오른쪽일지 왼쪽일지 나오는 거야. 그죠? 그러면 이제 이걸로 방향 나오는 거야.